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20분 정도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뼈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는 제 전공 과목 채권 금리 얘기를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해드릴 거냐면은 금리란 거를 봤을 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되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쉬운 얘기로, 요거는 전공 과목이라 좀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laughs> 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얼마 전에 1.25%를 인하했어요. 이거 아시죠? 요번에 10월 달에 인하했습니다. 1.50%에서 25bp라 그러죠. 0.25%를 내려서 인하했어요. 지금 뭐 디플레이션 공포에 역대 최저까지 내려갔다 이러고 지금 금리가 1.25면은 나오지만 우리나라 기준금리로는 역대 최저입니다. 우리나라는 기준금리를 1.00%를 찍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1.25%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낮은, 요즘에 CMA RP 금리 이런 거 0. 몇 퍼센트대로 들어갔죠. 0.9%, 뭐 0.8%, 요즘에 그냥 별로 뭐 수익률 안 주는 통장에 넣으면은 0.8%, 0.9% 지금 이렇게밖에 안 될 거예요. 금리가 굉장히 많이 내려갔죠. 자, 그러면은 한국은행 기준금리 변동 추이를 잠깐 보시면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요. 여기 역대 최저. 2016년에 한번 온 적이 있었는데 올리다가 두 번밖에 못 올리고 다시 지금 꼬꾸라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채권에 대해서 보다 보면은 항상 여러분들이 드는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 뭐가 궁금증이 있냐면은, 아니 글로벌 채권 투자가 대박이 났다. 30년물이 투자 수익률이 26.4%라는데, 그러니까 채권에 투자를 하는데 채권은 보통 fixed income이잖아요. 뭐 4%면 4%, 5%면 5%, 3%면 3% 이자 수익이 결정돼 있는데 1년에 투자 수익률이 26%가 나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으세요? 예를 들면 채권 수익률이 3%다, 뭐 이거 5%다, 1년 기준으로 1년에 3%, 5% 주는 건데 어떻게 수익률이 26%가 날까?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푸는 게 오늘 한 20분 정도 들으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떻게 채권 수익률이 플러스가 나냐? 저렇게 크게. 환차익이다? 아니죠. 환차익 말고도 채권 가격이 어떻게 오를 수 있냐에 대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굉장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채권 평가이익이라는 표현을 써요. 증권가 실전 전망이 암울하다. 보유하고 있던 채권의 평가이익 말고는 호재가 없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지금 삼성증권도 암울하고 미래에셋 때문에 한국금융도 이렇게 실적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는데 채권 평가이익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채권이 어떻게 평가이익이 있지? 여러분 예금이 평가이익이 있습니까? 정기예금에 평가이익이 있다. 이거 헷갈리죠. 우리의 머릿속에는 예금이 이렇게 돼 있어요. 10,000원을 넣으면 예금금리가 3%면 10,300원이 되죠. 4%면 10,400원이 됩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금리는 이거예요. 금리가 오르는 게 좋아요? 내리는 게 좋아요? 예금 기준으로. 우리의 머릿속은 보통 이걸로 판단을 하니까 당연히 금리가 오르는 게 좋죠. 예금일 때는 보면은 나 10,000원 넣었을 때 금리가 높아야 이자를 많이 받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기본적으로 금리가 올라야 가격이 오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우리 머릿속에 예금이 있기 때문이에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오른다. 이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C가 오른다. 근데 채권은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빠진다 그러는데 거꾸로 왜 이게 반대로 되느냐가 가장 큰 궁금증이죠.
왜 그러느냐? 자, 이거를 봅시다. 자, 우리는 예금은 이겁니다. 10,000원을 넣었을 때 예금금리가 3%면 10,300원, 4%면 10,400원 이렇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야 가격 C가 올라요. 그쵸? 우리 머릿속엔 이거예요. 근데 채권의 가격이라는 건 반대입니다. 채권은 뒤가 정해져 있는 상품이에요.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이 1년 뒤에 받을, 2년 뒤에 받을 가격인 얘는 이미 fixed입니다. 영어로 fixed income이잖아요. 이미 고정이 돼 있어요. 10,000원은. 이게 고정이 됐어요. 이거를 오늘 today에 얼마에 살 건지가 채권이에요. 그쵸? 1년 뒤에 10,000원 받을 상품이에요. 이 상품의 10,000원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금리가 3%짜리 채권이다. 그러면 나는 이걸 지금 1년 뒤에 10,000원짜리 얼마에 사야 돼요? 대충 9,700원에 사야 되죠. 4%짜리 금리를 준다. 나는 이 10,000원 주는 걸 얼마에 사야 돼요? 지금 대충 10원짜리 뺀다고 치고 9,600원이죠. 그렇잖아요. 5%를 주어서 10,000원이라면은 지금 나는 이걸 대충 9,500원에 사야 500원 받아서 10,000원 되잖아요. 자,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똑같아요. 이 표체도. 금리가 올라야 지금 사는 내가 사는 가격은 이겁니다. 주식으로 치면은 매수를 누를까 말까 고민하는 가격은 현재 오늘의 이 가격이에요. 자, 금리가 7%를 주면은 나는 10,000원짜리니까 9,300원에 살 수 있어요. 근데 3%밖에 안 주면은 이거 10,000원 주는 거예요. 1년 뒤에 9,700원에 사야 돼요. 당연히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내려가죠. 금리가 빠져야 가격이 올라가요. 자, 뭐 현재 같이 이런 어려운 표현은 안 쓸게요. <laughs> 너무 단순해서 재미가 없다고? 쉽죠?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이 빠지고 금리가 내려가야 가격이 오릅니다. 이 예금은 반대죠. 이쪽은 예금이고 이렇게 뒤로 보는 게 채권. 채권에서 말하는 가격은 이겁니다. 채권에서 말하는 금리는 이거예요. 예금에서 말하는 가격은 여기죠. 예금에서 말하는 금리는 여기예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들이 머릿속에 금리를 생각할 때는 자꾸 이 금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오른다는 게 이 뒤를 생각해서 그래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할인율이니까. 앞을 생각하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자, 어려우십니까? 자, 주무시지 마시고요. <laughs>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정말 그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자, 그러면은 오늘의 질문은 이거였잖아요. 채권을 사서 손실이나 이익을 볼 수 있는가? 볼 수 있죠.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주식하고 똑같습니다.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1년 뒤에 10,000원 받는 고정상품이에요. 뒤는 고정이 돼 있어요. 금리에 따라서 현재 가격이 정해지죠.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자, 그러면은 나는 여기에 샀어요. 예를 들면 9,300원에 샀는데 금리가 빠졌어. 그럼 3%가 되면 9,700원이 되니까 가격이 대충 400원 올랐죠. 금리가 빠지면은 나는 9,300원짜리를 9,700원에 팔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손실이나 이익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아니, 정기예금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이거 만기까지 가면 그냥 5%라고 칠까요? 그냥 5% 이자 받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끝나요. 만기까지 가면은 그냥 끝납니다. 손실, 이익 이런 거 자본 손실, 자본 이익 없어요. 만기까지 끝까지 가면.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한 요쯤 왔을 때 이 상품을 팔고 싶어. 그때는 이 가격이 변동하기 때문에 이익이나 손실이 나죠. 만기까지 안 가면. 만기까지 가면은 그냥 고정입니다. 이미 졸리시죠.
<laughs> 만기까지 버티면 돼요. 만기까지 버티면은 그냥 10,000원 받고 끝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근데 만기 전에 한 요만큼 지났는데 여기에서 팔고 싶어. 그러면은 그때는 이 가격 변동에 따라서 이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를 드릴게요. 이게 연이라고 칩시다. 1년짜리 채권이 가격이 변하는 게 여러분한테 이익이나 손실이 클까요? 2년짜리 손실이 클까요? 손실이나 이익이. 그 같은 금리 변동이라면 이건 지금 1년 기준이거든요. 이게 2년이라면은 똑같은 게 한 번, 두 번 반복이죠. 3년이면 세 번 반복이고, 가격이 300원 차이가 났다 그러면 3년이면은 300원씩 세 번이니까 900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식이 됩니다. 이게 10년이면 당연히 대충 10배가 되겠죠. 1년짜리 기준인 것보다. 한마디로 이 만기가 길면 길 채권일수록 요 가격 변동, 금리에 따른 가격 변동 곱하기 그 만기 n년만큼 커지잖아. 그쵸? 1년짜리는 여기서 여기 가면 300원이지만 이게 10년이면은 이게 10번 가는 거니까 300원 곱하기 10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3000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긴 게 당연히 이익이나 손실 변동이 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채권을 보면서 이게 1년짜리가 이러면 내 채권은 만기가 7년이라는데 이게 정확히 7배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써있는 만기가 7년짜리라 그래서 정확히 7배인 게 아닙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그게 duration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려우니까 간단히 생각하면은 지금 요 채권 있잖아요. 요 파란 것들의 바의 평균 값이 어디예요? 대충 여기겠죠? 아니, 무게중심이 대충 여기일 거 아니야. 무게중심이 앞에 요만큼 있고 뒤에 요만큼 있으니까 이 정도에다가 요렇게 저울을 올려놓으면은 요렇게 이렇게 쓰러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한쪽이 무겁지 않을 거 아니야. 대충 여기 어딜 거 아니에요. 무게바가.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만기는 10년인데 이 전체의 무게중심은 대충 7에서 8년 사이에 있죠. 대충 7.5라고 치면은. 그러면 이거는 1년짜리 기준의 가격 변동에 대충 7.5배 정도 돼 있죠. 8이라고 칠까요? 대충 1년짜리 가격 변동에 여기는 만기 10년이지만 가격 변동 폭이 7.5배 정도 돼 있는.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많이 듣던 duration의 개념입니다. 간단하게 무게중심이에요. 이 채권의 무게중심이 대충 가운데가 어디냐, 가운데 값이 7이냐 8이냐 9냐. 이 만약에 파란 바 여기가 다 0으로 가 있다, 0으로 가 있고 10년에만 이렇게 서 있으면은 duration이 10이겠죠. duration을 왜 쓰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가격 변동이 이건 1년 기준이니까 이 가격 변동이 300원이면은 곱하기 duration, 뭐 3년짜리면 곱하기 3 하면은 900원의 변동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격 변동을 알기 위해서 duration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자, 재미도 없지만 그래서 duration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어떤 채권에 어떤 고정되어 있는 상품의 무게 중심입니다. 그게 그냥 duration이에요. 이걸 어려운 말로 하면은 가중 평균 만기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딴 표현은 재무 관리할 때 나중에 들으시고요. 요 무게 중심이 duration 값이죠. <laughs> 자, 이 얘기를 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여기에 있어요. 자, 몇 개만 조금만 한 10분만 지루해도 봅시다. 좀 도움이 되는 얘기예요. 위에 있는 거는 원래 100짜리 채권인데 이자를 5씩 준대. 1년에 5, 5, 5, 5, 5, 5%를 주고 마지막 만기에 105를 주는 채권 상품이에요. 쿠폰 금리가 5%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의 수익률이 얼마예요? 이 채권이 얼마짜리 채권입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위에 지금 쿠폰 금리가 이 표면금리가 5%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흔히 시장에서 신문을 볼 때 나오는 금리라는 거는 요 위에 5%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보통 이렇게 팔잖아요. 뭐 10년 만기 5% 무슨 무슨 채, 회사채 이렇게 팝니다. 자, 그럼 이 5%가 여러분들이 받는 수익률이냐? 아니죠. 이걸 알고자 지금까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여기 있는 5%는 여러분들이 받는 수익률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요 위에 있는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1년에 5씩 받는 거. 이거는 수익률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받는 수익률은 뭐냐면은 이겁니다. 5, 5, 5, 5, 5, 5, 105는 이미 결정이 된 상품이에요. 그렇게 현금 플로우가 결정이 됐죠. 이 큰 상품을 얼마에 할인해서 받을래? 이 전체 값은 이미 결정이 됐어요. A라고 칩시다. 이 A라는 상품이 현금 흐름은 결정이 됐는데 이 A라는 상품을 여기죠. 지금 여기에 how much 얼마에 살 거냐? 9,500원에 살래? 뭐 9,600원에 살래? 9,000원에 살래? 이거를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전체의 흐름을 어떤 R%라는 걸로 할인해서 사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금리예요. 요 위에 있는 5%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수익률 금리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상품의 구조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궁극기라고? <laughs> 10년짜리 5% 쿠폰에 회사채 뭐 triple A, 뭐 더블 A짜리 팝니다. 그러면 내가 받는 수익률이 5%냐? 아닙니다. 이 위에 있는 상품은 결정이 돼 있다니까. 그래서 이거를 내가 지금 나한테 얼마에 줄래? 9,500원에 줄래? 9,600원에 줄래? 9,000원에 줄래? 근데 이거 가격인데 이 가격을 그냥 얘기하면은 숫자를 전혀 못 알아들으니까 이 전체 A라는 상품을 얼마의 수익률 1 플러스 R이죠. 1 플러스 R로 요 A를 나눠야 되잖아요. 얼마의 수익률로 나한테 할인해서 줄 거냐? 요 R이 수익률이자 금리입니다. 신문에 나온 거의 모든 R은 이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laughs> 이 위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고정이 되는데 어떻게 움직이냐고 생각을 할 텐데 채권은 처음 발행될 때 쿠폰 금리는 고정이에요. 이거 안 움직여요. 이게 한 번에 5%짜리 발행되면은 뭐 금리가 오른다고 이 쿠폰이 4%가 되고 이 쿠폰이 3%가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5를 주던 게 금리가 뭐 내려간다고 4를 주고 3을 주는 게 아닙니다. 위에 있는 건 결정이 돼 있고 이 할인해서 내가 지금 얼마에 사냐가 <laughs> 금리입니다. 이게 신문 기사를 보면 이거예요. 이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그 기준금리는 그럼 뭐냐? 이건 너무 쉬우니까 당연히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져 있는데 만기 2년짜리는 뭐 6%, 3년짜리 7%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가는데 기준금리는 가장 아래 국가가 보통 깔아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라 라고 시작점을 정해주는 initiating 금리죠. <laughs> 이니시를 먼저 거는 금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내려가면은 당연히 이 선이 같이 이렇게 내려가겠죠. 어느 정도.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이 선이 위로 가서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 나라 전체에 이니시를 하는 그 기준금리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 신문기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개만 더 보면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국고채 수익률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파란색입니다. 나홀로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미국은 어떻게 돼 있어요? 만기가 길수록 금리가 높아져서 금리 커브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죠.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금리 커브가 어때요? 누워 있어요. 완전히 수평이잖아요. 이 이유가 뭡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앞이 높은 거거나 뒤가 낮은 거겠죠. 당연히. 앞이 높은 건 뭐예요? 우리나라는 앞으로 앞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뒤에 있는 금리가 우리나라의 미래를 굉장히 좀 암울하게 볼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보통은 이런 표현을 쓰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수익률 곡선이 누워있고 뒤로 갈수록 금리가 높은 게 아니라 낮고 그러면은 뭐 침체 위험이 증가한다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신문에. 이렇게 수익률 곡선이 돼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수익률 곡선은 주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기대가 낮다. 물론 이거는 장기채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특히 그런 게 있는데 공급이 적고 수요가 많기 때문에 장기물 금리가 낮은 게 있지만은 뭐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은 뭐 딴 거 얘기하면은 졸리실 테니까 우리나라 기준금리 숫자에 비해서 다른 외국의 기준금리를 잠깐 비교해보면은 5분만 지겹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얘기할 때 서로 이 핀트가 맞겠죠. 이게 이 나라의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기대값이라고 그냥 굉장히 초등학생처럼 생각하면 되는데 1.25, 미국은 2%, 유럽은 0입니다. 얼마나 암울한지 아시죠? 유럽은 0, 유럽보다 영국이 조금 낫네, 0.75. 스위스는 마이너스예요. 이건 마이너스 이유는 다 알겠지만은 자꾸 여기 돈 갖다 넣으니까 수수료를 받는 거죠. 오히려 나한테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긴 개뿔 내가 비용을 받는 겁니다. 마이너스 0.7, 호주 0.75, 캐나다는 선진국인데도 불구하고 1.75 꽤 높죠. 일본은 0%, 역시 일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 들었으면은 네이버에서 나온 질문을 3개만 보고 이 지루한 수업을 <laughs> 자, 이 질문을 했어요. 네이버 지식인에 나온 겁니다. 채권 수익률을 높아지면 시장에서 채권 가격이 더 높아진다고 알고 있는데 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나요? 자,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인율이죠. 뒤로 오는 거. 이 할인율 지금 현재 10,000원짜리를 얼마에 지금 살 거냐 얘기니까 이게 높아지면 채권 가격이 당연히 높아지는 게 아니라 낮아지겠죠. 아, 이게 3%로 할인하면 9,700원이겠지만 이게 뭐 10%로 할인하면 9,000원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9,700원에 비해서 9,000원이니까 가격이 낮아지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이 아래 거는 보실 필요도 없어요. <laughs> 채권 가격은 당연히 채권 수익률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죠. 당연한 겁니다. 자, 이게 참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건데 이자율 1.5% 지급하는 10년 만기짜리 한국 채권을 샀어요. 10년짜리 이자율 1.5% 쿠폰이라고 칩시다. 쿠폰금리 1.5%짜리를 샀어요. 채권 이자율은 계속 변하니까 R이라는 게 만약에 3%로 변하면은 10년 후에 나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이자가 뭐 처음 샀을 때 1.5% 받는 거 5% 받는 거 질문이 있는데 쿠폰금리가 1.5%짜리 10년 만기 채권을 사면은 이 R이 어떻게 변하던 간에 여러분들은 10년 동안 1.5%를 받는 거는 변하는 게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전에 이 그래프 이해하시죠? 이 5는 변하지 않습니다. 고정이에요. 이 5는 변하지 않아요. 이거는 발행할 때 쿠폰 금리는 결정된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금리가 변한다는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금리가 아무리 변하더라도 만기까지 이 상품을 다 갖고 있으면은 55555 105 받는 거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할인율이 얼마인지 이 전체 상품의 가격이 얼마인지는 변합니다. 중간에 팔려면 C와 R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10년 존버하면 그대로 받아요. 발행사가 망하면은 당연히 못 받죠. <laughs> 은행이 망하면은 은행 예금 못 받잖아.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 거 하나. 채권을 샀어요. 그래, 장내 채권을 샀는데 지금 뭐 10년 만기 채권이고 쿠폰금리 5%짜리라고 합니다. 제가 2019년 9월 30일 날 1,000만 원을 매수했으면 만기가 2028년 9월 30일로 되는 건가요? 10년 만기 채권이라고 내가 산 날부터 10년이 아니에요. <laughs> 이게 아, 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이 질문을 보고 알았는데, 아니 <laughs> 10년 만기를 샀다고 이게 은행 예금을 10년짜리 사면은 내가 산 날부터 10년이잖아. 채권은 아니에요. 무슨 소리냐면은 이 상품은 만기가 정해져 있어. 아, 이거 뭐라고 설명이 되냐? 이 만기는 정해져 있어서 시작할 때 사면 10년인데 내가 중간에 사면은 요 지난 거만큼 2년이 지나면은 8년짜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2019년 9월 30일 날 샀다고 10년 만기 채권이라고 지금부터 여기다가 10년을 더하는 예금의 개념이 아니에요. 만기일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은 2028년 9월 30일이라면은 쿠폰 발행될 때 이건 확정입니다. 내가 9월 30일 날 사건, 뭐 10월 4일 날 사건, 2021년에 사건 만기는 그냥 여기에요. 확정입니다. 살 때부터가 아니에요. 원금 보장되고 연간 5%씩 이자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또 엄청난 착각 중에 하나인데, 쿠폰이 5%이기 때문에 나는 연간 5%씩 이자를 받게 되는 거냐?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555555555에서 105는 확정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이거를 지금 얼마에 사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 샀을 때 금리 연간 5% 이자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쿠폰 요 앞에 있는 거고, 살 때 내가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9,700원이든 9,800원이든 아니면 뭐 2.5%의 할인의 사건, 요 앞에 수익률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수익률이에요. 이게 아닙니다. 자꾸 얘기하지만 쿠폰 금리와 할인율을 두 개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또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은 채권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차익거래는 아니고 가격이 올라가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냐, 가능은 한데 쉽진 않겠죠. <laughs> 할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자, 어렵죠. 자, 이런 게 채권입니다. 간단해요. 오늘의 중요한 거는 제 생각하기에 채권은 간단하게 R. 이걸 예금금리는 앞으로 보지만 채권은 뒤로 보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가격이 여기는 올라가는 것 같고 여기는 빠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금리가 올라갈 때 가격은 빠지게 된다는 거하고, 쿠폰 금리와 할인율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쿠폰 금리는 고정이고 우리가 얘기한다는 금리는 이겁니다. 이 두 개만 알면 채권은 끝났습니다. 왜 금리가 빠질 때 가격이 오르냐? 이자를 더 안 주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이쪽으로 가는 개념이고, 할인을 하는 개념으로 봤으면 금리가 빠지면 가격이 오르는 거죠. <laughs> 이 두 개만 아시면 됩니다. 이것만 알면은 사실은 끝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증권사 채권 운용으로 온다. 그럼 대부분 고유 계정에서 운용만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는데 커리어 패스를 어떻게 설계할까요? 증권사 채권 운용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많이 받는 RP, CMA 여러분들 통장 있으시죠? 은행 이자 받는 게 이거 다 증권사에서 하는 거예요. 증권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고유 계정에 대한 운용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부분 딴 것도 많아요. 고유 계정 운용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굉장히 적죠. 주식 매니저처럼 락스타의 위치를 얻을 일은 없겠지만 락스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권의 가격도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주식은 뭐 10억, 20억 하겠지만 채권은 1000억, 심하면 5천억 이렇게 하기 때문에 락스타 가능합니다. 벌 수만 있다면. 천하의 역적도 가능합니다. <laughs> 깨지면 똑같아요. 자, 주식과 똑같다. 가격 변동이 폭은 작지만은 워낙 큰 돈으로 하기 때문에 락스타 가능합니다. 자, 가능한데 채권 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걱정은 뭐냐면은 지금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0%까지 내려가면은 도대체 우리가 할 게 없어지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가 채권하시는 모든 분들의 걱정이에요. 근데 제 생각엔 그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모든 국고채 금리가 0%에 붙어버리는 그날 아무것도 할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붙어버리면 뭐가 뭐 움직여야 저 가격이고 뭐고 하지. 여기에 붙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가 유일한 걱정이죠.
자, 일단 광고부터 하나. 이걸 한대요. 일시는 11월 2일 토요일 날 1시에서 한 5시까지 한답니다. 장소는 강남구고, 응모하는 방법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이름, 연락처, 하고 싶은 말 작성해서 이메일로 발송해 주시면 된답니다. 뭐 설문지가 있대요. 들어가면. 저 들어가 봤는데 굉장히 간단할 거예요. 질문도 몇 개 없어요. 하여튼 이 둘 중에서 하나, 1번, 2번 둘 중에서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아마 될 거고, 그냥 와서 다과하고 커피 마시고 뭐 그냥 저랑 얘기하다가 집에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식방 제 친구랑 같이 하는 거여서 아마 60분에서 많으면 70분 아니면은 50분 그 사이에서 하고, 초대 손님 있죠. 초대 가수가 아니라 <laughs> 초대 스트리머 있습니다. 트위치 인기 스트리머 루시아 양이 아마 나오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루시아 양의 얼굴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분 참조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laughs> 저희랑 놀다가 가시면 될 것 같아요.